자, 네 번째 챕터입니다. 제목은 이 법칙의 배후에 있는 것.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정리해 봅시다. 돌이나 나무에 해당하는 이른바 자연 법칙은 단순히 하나의 표현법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이 일정한 법칙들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사실상 자연이 일정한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뜻에서 하는 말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때의 법칙들은 실제 하는 것, 우리 눈에 보이는 현실의 사실들 너머에 존재하는 어떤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인간 본성의 법칙 내지 옳고 그름의 법칙은 인간 행위라는 현실의 사실들 너머에 있는 어떤 것이 틀림없습니다. 현실의 사실들 너머에 있는 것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우리 계속 얘기했던 건데.
음,
즉 인간의 경우에는 현실의 사실들 외에 어떤 것, 즉 우리가 창안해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땅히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는 실제 법칙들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이 법칙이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지에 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고의 능력을 갖게 된 이래 인간은 끊임없이 이 우주가 대체 무엇이며 어떻게 생겨났는지 궁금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우주가 대체 어떻게 생겨났는지에 대한 두 가지. 첫째는 이른바 유물론적 관점입니다. 이 관점을 가진 이들은 물질과 공간은 우연히 생긴 것으로 늘 존재해왔지만 그 존재 이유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들의 견해에 따르면 우리처럼 사고할 수 있는 생물은 고정된 방식으로 움직이던 물질이 일종의 요행으로 만들어낸 것에 불과합니다. 요행이라는 건 어쩌다가 우연히 이런 뜻이야.
음,
1000분의 1의 우연으로 무언가 태양과 부딪혀서 행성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또 1000분의 1의 우연으로 그 행성 중 하나인 지구의 생명이 필요한 화학물질과 적절한 온도가 마련됨으로써 지구에 있던 몇몇 물질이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아주 많은 일련의 우연을 통해 살아있는 생명들이 우리 같은 인간으로 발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관점은 종교적 관점입니다. 두 번째 관점. 이 관점에 따르면 우주의 배후에는 그 어떤 것보다 정신과 비슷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 무언가는 지각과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지각이라는 건 지식을 말하는가? 어떤 것을 다른 것보다 더 선호하는 존재입니다. 그 무언가는 부분적으로는 우리가 모르는 목적을 위해, 또 부분적으로는 어쨌든 자신과 닮은 존재, 정신을 가졌다는 정도에서만 닮았다는 뜻입니다. 닮은 존재를 만들려는 목적을 위해 이 우주를 만들어냈습니다.
종교적 관점이 먼저 있고 유물론적 관점이 점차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고하는 인간이 존재하는 곳에는 언제나 두 관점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상적 의미의 과학으로는 둘 중에 어느 관점이 옳은지 알아낼 수 없다는 점입니다. 과학은 실험으로 이루어집니다. 과학은 사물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관찰하죠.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과학적 진술이라도 그 실제 의미는 1월 15일 오전 2시 20분에 망원경으로 하늘의 한 부분을 보았더니 이러이러한 것이 보였다라든지 이 성분을 용기에 담고 이러이러한 온도로 가열했더니 저러저러한 물질이 되었다 같은 것입니다. 제가 과학에 반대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는 다만 과학이 하는 일에 대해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과학적인 사람일수록 이제 제 말에 동의할 것입니다. 물론 과학은 유용하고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물이 왜 존재하느냐, 과학이 관찰하는 사물들의 배후에는 무언가, 그 사물들과 다른 종류의 무언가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는 과학이 던진 질문이 아닙니다. 만일 배후에 무언가 존재한다면 그것은 인간에게 전혀 알려지지 않거나 알려지더라도 과학과는 다른 방식으로 알려지거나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이 하는 일이, 그러니까 관찰을 통해서, 앞에서 말한 거죠.
음.
관찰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거, 증명될 수 있는 거를 다루는 게 과학인데, 그 배후에 뭐가 있느냐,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목적이 뭐냐, 막 이것까지 다 따지는 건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한 것이 존재한다거나 존재하지 않는다는 진술은 과학이 할 수 있는 진술이 아닙니다. 진정한 과학자는 대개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책에서 자기 의견에 맞는 어설픈 과학 잡동사니를 주워 모아 글을 쓰는 기자들이나 대중 작가들이 그런 말을 하지요. 결국 이것은 상식의 문제입니다. 언젠가 과학이 완벽해져서 저 우주에 있는 것들을 낱낱이 알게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설사 그렇게 되었다 해도 우주는 왜 존재하는가? 우주가 지금처럼 지속되고 있는 목적은 무엇인가? 우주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와 같은 질문은 지금과 똑같이 남아있을 것이 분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해? 맞지?
이 논리대로 따라가면 그렇지. 과학 영역이 아닌 곳이니까 이건 계속 의문이 되겠지?
그러니까 우주가 왜 존재하는가? 목적이 뭔가? 이거는 현상을 다 관찰해서 그걸 다 찾아낸다고 해도 이 말 그대로 그 현상의 배후에 있는 것, 뒤에 있는 것은 그건 과학이 해결할 일이 아니라는 거지. 목적에 대한 거. 자, 이처럼 난감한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줄 길이 하나 있습니다. 외부의 관찰로는 알 수 없는 내용들까지 속속들이 알 수 있는 대상이 전 우주에 딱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는 인간을 단순히 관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바로 인간입니다. 이를테면 이 경우에 한해서는 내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셈이죠. 우리는 인간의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이 도덕률 아래 있으며 그 도덕률이란 인간이 만들어내지 않은 것으로서 아무리 노력해도 잊어버릴 수 없는 것이고 마땅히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도덕률.
그런데, 어, 아무리 노력해도 잃어버릴 수 없는 거. 노력해도 잃어버릴 수 없는 건 맞긴 한데, 잃어버릴 수 있는데?
우리
이성 잃고 그런 약간, 예, 그런 사람들 있잖아. 약간 정신 지체나 아니면은 살인마 같은 그 미친 인간 같은 사람들은.
그치. 그치. 그래. 극단적으로 이제 그런 케이스를 얘기할 것 같으면 이제 에스더 말이 맞는데, 이제 여기서는 어쨌든 일반적인 경우를 얘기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
응, 음, 일반적?
그냥 사람들이, 아, 양심이라는 거, 아, 나는 양심 없어.
소시오패스.
난 양심에 화인 맞았어. 아무리 그렇게 말해도 이미 속에서 느끼고 있는 그것이 있다는 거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점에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만일 전기나 양배추를 연구할 때처럼 인간을 외부에서만 연구하는 이가 있다면, 즉 우리 언어를 몰라서 우리의 내면에 대한 지식을 전혀 얻지 못한 채 단지 행동만 관찰하는 이가 있다면 우리는 그에게 도덕률이 있다는 증거를 전혀 찾아내지 못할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우리는 우리가 우리 속에 있는 속 양심을 보니까 도덕률이 있다는 거 아는데, 이게 그냥 과학적으로 피부는 무슨 물질로 만들어졌고 이런 것만 아무리 관찰, 뇌는 뭘로 만들어 무슨 화학 반응이고 이거 아무리 해도 사람이 왜 양심을 따라 살려고 하는지 뇌 조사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지. 근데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기 때문에 아, 그 물질 너머에 있는 뭔가가 있구나 이걸 아는 것처럼 지금 우주 얘기하면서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우주 너머에 있는 거를 과학으로는 모르지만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 속을 보니까 뭔가 과학 너머에 있는 뭔가 있다는 걸 아는 것처럼 우주를 보면서도 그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이해돼? 오케이? 자, 어디죠? 그는 우리가 하고 있는 행동을 관찰할 수 있을 뿐인데 도덕률은 우리가 해야 하는 행동을 다루는 것이니 어떻게 그 증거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돌이나 날씨의 경우에 설사 관찰 가능한 사실들 너머에 무언가 존재한다 해도 외부의 연구만 가지고는 그 무언가를 발견할 희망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자, 정리. 우리는 우주가 아무 이유 없이 그저 우연히 이런 모습으로 존재하게 된 것인지 아니면 이런 모습으로 존재하게 만든 힘이 배후에 있는지 여부를 알고 싶습니다. 만일 그런 힘이 정말 존재한다면 그 힘은 관찰 가능한 사실들 중 하나가 아니라 그 사실들을 만들어낸 실제임으로 단순한 사실 관찰을 통해서는 찾아낼 수 없습니다.
그치? 그런데 그 사실 너머에 존재가 있는지 여부를 알 수 있는 단 한 가지 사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실제 너머에, 사실 너머에 존재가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사례가 인간 자신이다. 이제 논증해가는 방식인데, 우주가 왜 이제 유물론자들이나 종교 얘기하는 사람도 아, 뭔가 있다. 이거 너머에, 유물론자는 이거 눈에 보이는 거 너머는 아무것도 없다. 그냥 물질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종교의 사람들은 이거 너머의 마인드, 뭔가 그 에너지, 힘이 있다라고 말하는 건데, 지금 C.S. 루이스는 인간 자신을 관찰해 볼 때 인간 안에 물질 너머에 뭔가 있는 것처럼 우주 너머에도 그게 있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다는 거지. 달리 표현해 봅시다. 만약 우주 밖에 우주를 통제하는 힘이 있다면 그 힘은 우주 안에 있는 사실들 중 하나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집을 지은 건축가가 곧 그 집의 벽이나 계단이나 벽난로일 수 없듯이 말입니다. 그 힘은 오직 우리를 인정한 방식으로 행동하게 만드는 내면의 영향력이나 지배력으로서만 자기 존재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우리 내면에서 그런 힘을 감지하는 것입니다. 이제 실마리가 확실히 잡히지 않습니까? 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사례에서 그렇다는 답이 나왔으니 말입니다. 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사례. 우리는 인간 외 다른 사례에서는 왜 답을 얻을 수 없는지 알고 있습니다. 푸른색 제복을 입은 사람이 집집마다 작은 봉투를 놓고 가는 것을 볼 때마다 그 안에 편지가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고 누군가 묻는다면 저는 저 사람이 비슷한 봉투를 놓고 갈 때마다 그 안에 편지가 들어있었거든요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다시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받은 봉투에도 전부 이런 편지가 들어있는지 확인한 적이 없잖소 라고 반박한다면 물론 없습니다. 저한테 배달되지 않은 봉투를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되지요. 저는 다만 제가 열 수 있는 봉투를 열어본 경험을 통해 열 수 없는 봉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랍니다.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가 열 수 있는 유일한 봉투는 인간 자신입니다. 그 봉투를 열어보았을 때, 특히 나라는 인간을 열어보았을 때 제가 발견한 것은 나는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며, 밑줄 쳐주세요. 나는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며 어떤 법칙 아래 있는 존재라는 사실, 즉 내가 일정한 방식으로 행동하기를 원하는 누군가 또는 무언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웃집 사람들이 전부 저와 똑같은 편지를 받으리라 생각지 않는 것처럼 제가 혹시 돌이나 나무의 내부에 들어갈 수 있다 해도 거기에서 인간의 경우 똑같은 것을 발견하게 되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돌이 중력 법칙에 따라야 한다는 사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편지를 보낸 이가 저에게는 제 인간 본성의 법칙에 따르라는 말만 하는 반면 돌에게는 그 본성의 법칙을 무조건 따르도록 강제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편지를 보낸 이가 있다는 점, 말하자면 사실들 배후에 존재하는 힘 내지 지휘자 또는 안내자가 있다는 점만큼은 두 경우에 공통되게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헷갈리네. 무슨 말이지?
잠깐만요.
어쨌든 사람과 물질, 돌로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사람에게 작용하는 것과 돌에게 작용하는 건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은 뭐냐면 그 사실들 배후에 존재하는 힘이나 지휘자, 안내자가 있다는 거는 공통점이다. 뭐에 대한 공통점? 사람의 경우나 돌의 경우.
그 법칙을 따르는 경우.
그치. 지금 물질과 사람을 비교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오케이?
응,
자, 마지막. 제가 성급하게 결론으로 나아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기독교 신학에서 말하는 하나님까지 도달하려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저는 단지 우주를 지휘하고 있는 무언가가 존재하며 그 무언가는 내 안에 옳은 일을 하도록 재촉하고 그릇된 일에는 책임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만드는 하나의 법칙으로 나타나는 데까지만 말했을 뿐입니다. 거기 다시 한번 밑줄을 쳐봅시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네 번째 챕터까지 오면서 정리가 돼서 이제 독자나 C.S.
응,
루이스가 지금 동의하는 부분을 정리한 거야. 다시 한번 읽어보면 우주를 지휘하고 있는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사실, 그 무언가는 내 안에서 옳은 일을 하도록 재촉하고 그릇된 일에는 책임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만드는 하나의 법칙으로 나타나는 데까지는 지금 증명을 했다 이거죠. 우리는 그 무언가가 다른 무엇보다 정신을 닮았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신 외에 다른 것이 있다면 물질뿐인데 물질이 지시를 내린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 무언가가 정신과 완전히 같다고는 할 수 없으며 인격과 같다고는 더군다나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어떤 지금 명령하는 거, 그러니까 지휘하고 있고 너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 뭔가가 있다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게 물질일 수는 없다.
응, 응,
그래서 물질이 아니란 그럼 정신일 텐데 그럼 그 정신이 인격체냐?
응,
맞으면 우리 기독교에서 믿는 우리 하나님은 인격체이시잖아. 말씀하시고 감정이 있으시고 우리와 대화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지금 C.S.
응,
루이스가 여기까지 증명한 거는 인격체로서의 어떤 존재라고 동일시할 수 없다는 거지. 그냥 그러니까 너 양심이 있잖아. 누군가 너 양심 말해. 그게 하나님이야. 바로 이렇게 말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그거를 이제 계속 다음 챕터에서 설명하겠다는 거지. 지금 C.S. 루이스가 진도 나가는 게 굉장히 천천히 조목조목 따지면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마지막 paragraph. 그러나 한 가지만큼은 미리 이야기해 두어야겠군요. 지난 100년간 하나님에 대한 감언이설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니니 그 점만큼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감언이설이 뭡니까?
좋은 말.
음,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좋게 좋게 말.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 입장에서, 무신론자 입장에서는 하나님 막 좋고 아무리 말해도 아니 그 하나님이 있다는 건 어떻게 증명하냐고. 너 양심이 있다고 해서 그 양심이 하나님이었다는 건 어떻게, 이걸 지금 무신론자들은 알고 싶은 건데 기독교에서는 그냥 바로 아, 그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으로 세상을 만들어 이렇게 바로 들어가 버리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C.S. 루이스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겠다는 거야.
음. 그렇구나.
어떻게 진행을 할지 참 궁금해지고, 우리가 챕터를 하나씩 나가고 있는데 좀 진도가 느릿느릿 나가는 느낌 있죠?
그래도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챕터 5까지가 하나의 큰 파트가 되는 거거든.
네.
전체적으로 4개의 파트로 나눠졌었는데 목차에 보면은 그 첫 번째 파트가 옳고 그름, 소제목이 우주의 의미를 푸는 실마리, 이렇게 해서 지금 1, 2, 3, 4, 5 챕터를 다루는데 다음 시간까지 마지막 챕터가 있고, 일단 다음 시간까지는 한 덩어리로 이제 결론을 내겠지.
음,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뭐 할 말 있어요?
음, 음.
없습니까? 네.